시야, <laughs> 뭐가 이뻐? 아, 나 너무 다 마음에 들어 여기 있는 거. 어?
다 지금 입고 있는 거보다는 괜찮은 것 같아. 아무거나 사도 되겠다.
너 뭐야? 옷 골라주기 싫다 이거야? 그럼 나랑 왜 있어?
아, 왜긴 이쁜 옷 같이 골라주려고 왔지.
근데 왜 이렇게 성의 없이 아무 생각도 없이 무조건 다 이쁘다 그래?
아, 생각할 필요도 없이 다 잘 어울린다 그거지. 옷걸이가 좋잖아 자기가.
됐고, 나 옷 골라주는 게 그렇게 힘들었어?
아, 그런 게 아니라 아, 나도 좀 피곤해서. 우리 솔직히 2시간 넘게 입었다 벗었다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.
아, 힘들었구나. 그럼 집에 가서 쉬어.
어?
나 혼자 옷 고를 테니까 넌 집에 가서 푹 쉬어.
아니야. 안 쉬어도 돼.
3초. 3초 망설였어. 솔직히 얘기해. 집에 가고 싶지?
아니야. 안 가고 싶어.
거짓말하는 거 보니까 귀엽네. 하지만 난 벌써 네 호흡을 다 읽어버렸어.
아니라니까.
진짜 너무한다. 이런 옷을 내가 누굴 위해서 입는 건데?
누구 좋자고 하는 건데?
널 위해서.
그게 무슨 소리야?